하는 것처럼. 군대 가서 하는 것처럼. 아, <목소리가> 잘한다. <목소리가> 자, 자, 밀어, 잘한다. 자, 자, 잘한다. 밀어, 또 밀어. 잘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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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다 잘한다. 잘한한다 잘한다. 잘둘다 뽀뽀 다아한다어한잘했다 네. <laughs> 오 도발했어 어, 지금. 오, 자 <laughs> 준비 시작. 세상 추하게. 오 <laughs> 뭐야 뭐야 뭐, <웃음> 약했어 약했어. 존니. <laughs> 오. 뭔지 <laughs> <laughs> 좋아, 뭔지 <원지> 좋아. <웃음> 화이팅 <웃음> 좋아. <웃음> 화이팅! <laughs> 뭐야, 뭐야, 이밥돌인데저 정도는? 야, 이 레슬링 하는데, 여기네 야, 감자 웃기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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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 오! 오! 오!

<laughs> 와 <우와>, 대박이다 <laughs> 와아이폼야 <우와. 웃음> <laughs> <laughs> 이거 너무 하... l 돌려주세요 아니, 돌려. 돌려 돌려 주사위 <laughs> 오 나이스 <오, 웃음> Let's get it 앨런 형의 열정 빨간색을 뽑... 보... 어 그거요 가운데 볼까? 네어 <laughs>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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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앨런이 그거 자꾸 보면 안 돼요 아 미안 아니 이렇게. 가렇게 이렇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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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렇어 이렇게. 이렇어 이렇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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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렇게 이렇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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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어 이렇게. 이아이리게 이렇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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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한테 하트 게이생게하렇게 이렇게. 이 이렇게. 이렇게. 이이 빨간색. 갈매기인데요? 셋! 넷!